You never made a promise to keep. Matter of fact, let's unpack. Say I'm flaky, I'll take that as love. Love that.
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에르메스 매장에 가서 산 걸 같이 풀어볼게요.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에르메스의 시계인데요. 이거는 제가 퇴사 선물로 받았던 시계입니다. 이 블랙 컬러가 무난하게 잘 어울리기는 하는데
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 중에서 이 블랙보다는 조금 더 밝은 톤의 가죽이면 더 잘 어울리겠다 싶은 옷들이 많아서 큰맘 먹고 오늘 에르메스 매장에 가서 이 시계줄을 사왔습니다.
블랙 컬러의 가죽줄을 착용을 했을 때는 이런 느낌인데 굉장히 고급스럽고 격식 있는 자리에도 좀 잘 어울릴 것 같고 봄, 여름, 가을, 겨울 크게 계절 타지 않고 잘 사용을 할 수 있는 가죽줄입니다. 저는 몰랐는데 오늘 가죽줄을 사러 매장을 가서 알았어요. 사실 이 아래는 열어볼 생각을 안 했거든요.
이렇게 열면 안쪽에 이런 도구가 있었더라고요.
에르메스 시계 박스 안에 들어있는 이 도구가 있어야 시계줄을 집 안에서도 쉽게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시계 수량대로만 생산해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절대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하니까 저처럼 박스 안에 존재를 모르셨던 분들이 있다면은 박스를 열어서 이게 있는지 한번 제대로 체크를 해보시고요. 그럼 오늘 새롭게 구입한 줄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 가죽줄이 무려 54만 원입니다. 이 카멜색 가죽줄이 다른 컬러보다 좀 더 비싸다고 했고, 이 가죽줄만 샀으면 조금 더 저렴한데 이 버클까지 구매를 하려면 54만 원, 50만 원대 정도가 필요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 줄이 망가져서 교체를 하려는 게 아니라 이 컬러랑 이 컬러 두 가지 다 구비를 해놓고 마치 시계가 두 개인 것처럼 좀 다양하게 활용을 하고 싶어서 구입을 하는 거라서 이 금속 버클을 추가적으로 구입을 하느라 비용이 더 비쌌습니다. 근데 이 금속 버클은 매장이 아니면 집에서는 뺐다 꼈다 할 수가 없다라고 설명을 들었고요. 이 가죽끈은 교체할 수 있는 방법을 매장에서 배워왔습니다.
시계 뒷면을 보면은 줄 부분에 이렇게 튀어나온 금속 부분이 있어요. 이거를 당겨서 쉽게 교체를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 동그란 모양이 여기에 쏙 들어갑니다. 이 동그란 부분을 넣어서 아래로 살짝 당겨주면 됩니다. 이거를 살살 당기지 않고 세게 힘을 주어서 너무 세게 당기게 되면은 이 부분이 부러질 수 있다고 하니까 굉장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해서 1차로 분리를 마쳤고 같은 방법으로 다른 색의 스트랩을 연결을 해볼게요. 이 부분을 먼저 끼우고 소리가 났죠? 그러면은 양쪽 다 제대로 결합이 된 거예요. 그러면 아까와는 굉장히 다른 느낌이고 아예 새로운 시계를 산 듯한 기분이에요. 예쁜데? 원래는 에토프 컬러를 염두를 해두고 매장에 갔는데 실제로 피부에 대보니까 손목이 흑빛이 되는 거예요. 그 컬러 자체는 너무 예쁜데 제 피부색이랑 너무 안 어울려서 고민을 하다가 결국 이 카멜 컬러를 구입을 해왔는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카멜 컬러가 저한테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이 컬러도 이제 무난하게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잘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소 갑작스럽게 진행된 언박싱이었는데 <laughs> 재미있게 보셨을지는 모르겠고 저처럼 그 줄 구입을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에르메스 시계줄 언박싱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 안녕. 안녕.